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월 융합보안공학과 유튜브 컨텐츠는 무해해입니다.
지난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융합보안공학과 학우들을 대상으로 질문을 받았는데요. 질문 내용은 학업, 진로, 개인적인 질문 등 흥미로운 주제가 가득합니다.
이러한 질문들을 답해주실 특급 게스트분들을 모셨는데요. 바로 융합보안공학과의 이일구 교수님과 홍준호 교수님입니다.
그럼 교수님들을 모셔볼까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성신여대 융합보안공학과 이일구 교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대 융합보안공학과 홍준호 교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 앞에는 학우분들의 현실적인 고민들이 적혀있는 질문 리스트가 있는데요. 이 리스트들 차근차근 읽어보면서 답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학교의 어떤 점을 보시고 오시게 <laughs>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성신여대 융합보안공학과 학생 보고 왔습니다. 일단 연구소에서 십이 년 근무하고 창업 삼 년 하고 그때까지 제가 하고, 연구자로서, 개발자로서, 과학자로서 하고 싶은 목표들을 다 이뤄서 그다음에 이제 해보고 싶은 게 포항양성 쪽을 생각을 했는데 성신여대 융합보안공학과를 봤고요. 학생들 잠재 능력을 보게 된 것 같아요. 와서 일, 이 년 하면서 내가 갖고 있었던 생각이 맞구나 라는 걸 깨닫고 계속 우리 학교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기관에서 십 년 정도 일하면서 일단 교육원이라는 곳을 출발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막상 이제 모든 분야에 대해서 교육을 이제 학교에 좀 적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관심도 많았고요. 사실은 훌륭한 교수님들도 많이 계셨고 그냥 학생들도 너무나 우수한 학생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서 교수님들과 학생들을 보고 사실은 이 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진로를 아직 못 정했는데 학부연구생을 해도 되나요?
네. 진로를 아직 못 정했기 때문에 해야 되는 거고요. 못 정한 학생일수록 더 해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학생들은 스스로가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뭘 잘하는지 못하는지를 잘 모릅니다. 어, 고등학교 때까지 도전 없이 어, 성적을 잘 받기 위해서 공부만 했다면 대학교 와서는 도전을 통해서 자기를 시험대, 시험대 위에 올려놓고 계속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자기를 모릅니다. 도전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는 학부 연구생을 꼭 해야만 합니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학부연구생을 해보고 싶은데 뽑아주신다고 하셔도 개인 사정 때문에 일 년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고민입니다. 학부연구생을 일 년만 하고 그만둔 뒤에 졸업하고 다시 대학원 신청 넣는 경우도 있나요? 이 경우 대학원 신청할 때 교수님에 따라 불이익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 우리 학과처럼 학부연구생 제도가 이렇게 활발하게 잘 되는 학교는 학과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학과의 그 열 분의 교수님이 다 학부 연구생을 운영하는 어, 방침이나 방법이 다 다릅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 학과에서는 제가 제일 대학원생이나 학부 연구생을 제일 많이 뽑아서 어, 함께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제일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희 랩에서는 대학원 진학하려는 의지가 강한 학생들 위주로 학부연구생을 좀 선발하고 있고요. 그래야 이제 또 다른 랩에도 균형 잡히게 발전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아마 이 질문하는 학생은 그런 얘기를 듣고 아마 대학원 관련해서 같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운영하는 씨에스이 랩 말고는 다른 학과들, 다른 랩들은 다 이런 대학원 관련 없이 학부연구생 선발하고 있고, 대학원하고는 전혀 뭐 상관없이 취업을 원하는 학생들도 학부연구생 하다가 취업하기도 하고 대학원 가기도 하고 휴학하다가 다시 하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어, 대학원하고 연관지어서 학부연구생을 바라보지 않아도 될 것 같다.
현재 학부연구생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즐겁다고 생각하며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에서 연구직 말고 다른 직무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서 다른 직무로도 인턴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어떤 선택을 추천하실까요?
사실은 그 본인의 직무에 대한 부분을 좀 학생분들이 많이 고민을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내가 연구직이 맞을지, 뭐 사실은 뭐 컨설턴트가 되고 싶은지, 뭐 보안 서드 파티를 가고 싶은지, 내가 엔지니어 파트를 가고 싶은지, 사실은 직무가 보안 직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제 내가 향후에 이제 금융회사를 가고 싶은 건지, 일반 보안 기업을 가고 싶은 건지, 아니면 대기업의 보안 담당자가 되고 싶은 건지에 따라서 그 인턴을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신중하게 선택을 하고 경험해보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대학원 진학과 취업을 각각 어떤 성향의 학생에게 추천하시나요? 그리고 잘 맞는 분야는 어떻게 찾는 걸까요? 게시받는 걸까요?
어, 이끌어 나가고 싶다. 어떤 문제를 찾고 그 문제 해결 방법을 제시하고 그걸 팀과 함께 한번 프로젝트로 어, 이끌어 나가고 싶다. 그런 학생들은 무조건 연구 중심으로, 연구직으로 가야 아마 만족하고 행복할 거예요. 대학교 때 그걸 좀 잘 판단 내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질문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안의 분야 중 여러 분야가 흥미롭다면 어떻게 하나로 줄여가야 하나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사실은 보안 분야의 직무가 너무나 다양합니다. 직무를 선택할 때 이제 전체적인 기업에 대해서 이제 뭐 금융회사면은 금융회사의 어떤 파트에 내가 더 관심이 있고, 내가 예를 들어서 compliance 파트인지, 그래서 모의해킹 파트인지, 뭐 이런 파트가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본인들이 관심 있는 분야, 또 집중할 수 있는 분야, 호기심 있는 분야, 이런 거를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좀 더 얘기해 주실 거 있으신가요?
네, 이건 그 일단은 아까 그 연구직군과 비연구직군이 다를 수 있는데, 어, 이제 교수, 홍준호 교수님 지금 비연구직군 대상으로 설명을 해주신 거예요.
<laughs>
근데 연구직군은 제가 학생들한테 얘기하기를 어, 분야가 중요하지 않다. 내가 그 산업 그 분야에서 어떤 문제를 풀, 푸느냐, 문제가 중요하지 분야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저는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 분야에 관심을 가지시고 다 이렇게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질문 드릴게요. 융합보안공학과를 주전공이 아닌 부전공이나 복수전공을 하면 아이티 취업 시장에서 많이 불리할까요?
주전공이 어떤 거냐에 따라 지금 융합 학문이라는 보다 보니까 경영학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하고요. 실질적으로 법학을 하신 분들도 사실은 보안을 합니다. 부전공이냐 주전공이냐 복수전공이냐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고요. 사실 어떻게 아이티 시장에 나를 표현할 수 있는지, 융합 인재들 최근에 융합보안, 저희도 융합보안 하면서 뭐 기술도 배우고 법도 배우고 정책도 배우고 다 같이 배우다시피 그런 부분에서 불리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밖에 나가서 많이 보면 아직까지 어, 이 보안 분야, 정보보호, 산업보안, 융합보안 분야는 어, 수요보다 공급이 부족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법제도 정책적으로 기업에서 이 보안 인력들을 무조건 고용하고 어, 이제 그 법제도 정책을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취업에는 어, 이제 굉장히 좀 유리한 분야인 것 같고, 보안 전공자들을 우선적으로 채용하지만 비보안 분야자들도 상당히 이 보안 쪽으로 취업이 잘 돼요. 이 취업은 잘 된다는 건 사실 양적인 걸 얘기하는 거지 질적인 걸 얘기하는 건 아니거든요. 질적으로 좋은 곳에 취업하려면 주전공이 좋다는 거죠.
대학원 진학을 생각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휴학 후 대외 활동과 기업 인턴 중 어떤 활동을 더 추천하시나요?
음, 휴학을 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는 사실은 제가 휴학을 하러 면담 오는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거, 휴학을 왜 해야 되냐 라는 질문을 제일 먼저 물어보는데, 사실 대학원을 진학을 생각하고 있다고 하면은 사실 대학원 와서도 사실 충분히 교수님들과 연구도 할 수 있고 대외 공모전도 나갈 수 있고 대외 활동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은 방학 동안에 인턴이나 이런 것들도 연구하면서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대학원을 생각한다고 했을 때는 오히려 휴학은 더욱더 할 필요 없는 거고요. 사실은 제가 뭐 교수님도 면접관을 많이 좋아하시지만 실제로 저는 휴학한 학생들한테 질문을 하거든요. 일 년, 뭐 이 년 이렇게 휴학한 사람들한테 최근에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것은 그 일 년과 이 년 동안 뭘 했냐.
그럼 학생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공 공부를 하거나 자격증 땄거나 영어 시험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자격을 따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당연히 해야 되는 거라고 지금은 많은 면접관들이 생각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충분히 학교 다니면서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명확하지 않은 휴학은 사실은 비추하고요. 사실은 대외활동, 기업 인턴 너무나 되게 중요하지만 충분히 학기 중에 가능하고 방학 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휴학보다는 그냥 일 년이라도 또 빨리 사회에 진출을 한다거나 대학을 진학을 해서 사실은 경력을 더 많이 쌓는 것을 특히 보안 분야에서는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동의하고요. 휴학. <laughs> 대학원을 진학하려고 하는 우리 학교, 우리 학과 학생이라면 가능한 한 일찍 학부연구생을 시작, 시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학석사연계 과정을 진학하는 겁니다. 삼 점 오 년 만에 이제, 어, 조기 졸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석사 진학을 하면 일 점 오 년 만에 석사를 졸업하게 되거든요. 남, 남들은 휴학하고 일 년 휴학하고 오 년 만에 졸업하는 것을, 학사를 졸업하는 것을 휴학 안 하고 오 년 만에 석사학위로 졸업을 하는 겁니다.
요즘에 타과 학생들을 보면 교환학생이나 해외로 많이 가는데 우리 과도 교환학생 가는 게 메리트가 있을까요?
교수님들. 저희 근데 저희 학과는 사실은 해외 연수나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교환학생에 대한 것보다 사실은 학교에 있는 제도 안에 있는 저희 학과만의 사실은 해외 연수 제도나 이런 것들을 더 활용하는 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정보보호 컨설팅 관리적인 측면, 측면에 신입으로 첫 직장을 잡고 싶은데 아무래도 경력을 많이 보는 분야라 첫 직장으로 들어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쪽으로 진로 방향을 잡는 것이 좋을지 고민이 돼 질문드립니다.
사실은 신입사원으로 첫 직장으로 보안 컨설팅을 못 간다는 건 없습니다. 충분히 갈 수 있고요. 사실은 우리나라에는 정보보호 산업법에 그 정보보호 서비스 지정업체라고 해서 컨설팅 지정업체가 지정이 되어 있거든요. 사실은 그 기업들을 조금 자기가 나열을 해놓고 본인이 가고 싶은 컨설팅 기업을 좀 분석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정보보호 컨설팅 관리적 측면에서의 신입으로 첫 직장을 할 수 있냐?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고민이 있는 분들은 따로 연락하셔가지고 같이 고민을 나눠도 충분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거 제가 학생들한테 굉장히 좀 많이 얘기하는 부분인데, 전 컨설팅을 첫 직장으로 갖는 것을 학생들한테 좀 추천하지 않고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고객사면 전 그 컨설턴트가 아래쪽 사원급 레벨부터 한 삼, 사 년 경력 쌓고, 그 위에 개발 취약점 분석 경력을 또 삼, 사 년 쌓고, 그 다음에 컨설턴트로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경험했던 그런 컨설턴트한테 제, 어, 회사에 대해서 보안 컨설팅 맡길 것 같아요.
어, 기술 쪽 분야를 업으로 삼지 않더라도 그걸 경험해 볼 필요가 있고, 못하더라도 계속 거기서 어, 시행착오를 반복해야 나중에 훌륭한 컨설턴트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습니다. 대략 한 칠 년 차, 팔 년 차 때 해야 돼요. 컨설턴트는.
워라밸이 좋은 보안 직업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현실을 얘기해 주는
사실은 보안의 직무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사실은 그거에서 자기만의 워라밸 찾는 것도 방법인데, 근무를 하다 보니까 주간, 야간, 비비 이렇게 쉬는 그 루틴을 하는데, 그거에 또 본인의 성향에 맞는 분들도 계세요. 거기에서 자기 본인, 보안의 워라밸을 찾아야 되는 것 같고요. 통신사들의 이제 뭐 이러한 보안 사고가 일어나면 사실은 되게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거는 그 보안을 하는 이 통신사나 이제 사고가 난 회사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사적으로 모든 보안을 하는, 어, 회사나 보안 담당자들은 조금 힘든 부분은 있기 때문에 사실 그거는 어떠한 산업군이나 어떠한 직업을 갖더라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이슈가 있고 사건이 있으면 사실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분은 제가 워라밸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다기보다는 여러분이 가서 나에 맞는 이제 워라밸 맞는 거를 좀 찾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이 질문을 그냥, 어, 그대로 해석해서 제가 답을 해주면, 연구 직군이 그래도 워라밸이 상대적으로 좋아요.
아,
비연구직이 개발하고 뭐 제조하고 서비스해주고 이런 쪽이 워라밸이 어, 상대적으로 안 좋아요. 당장 여러분들이 학교 졸업해서 사회에 나가면 한 오 년 정도는 묻어놔야 돼요. 내가 속한 그 조직에서 그냥 나는 워라밸 없는 인간이다라는 그 이미지로 일을 해야 사실은 그 이후에 오 년 후, 십 년 후에 그런 그 안정적이고 자율적이고 자유로운 환경을 내가 보장받을 수 있는 것이지, 어떻게 처음부터 아무것도 내가 갖고 있는 게 없는데 워라밸이 주어질 수가 있겠어요. 그거는 사실 유토피아죠. 그런 건 없다. <laughs> 공짜는 없다. 그래서 내가 그런, 어, 인재라는 걸 증명해 보이고 회사가 나를, 어, 그런 자유로운 환경을 보장해 줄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사실 근데 그렇게 되잖아요. 그럼 더 바빠집니다. <laughs> 그래서 워라밸을, 어, 꿈꾸지 말아라고 저는 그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그건 영화에만 나온다. <laughs> 너무 극단적인가요?
너무 좋습니다.
학회 발표나 논문 등을 보면 원어민처럼 영어를 하시는 것 같은데 교수님들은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이제 유학 갔다 오지 않았고, 다른 교수님들, 우리 학과 중에는 이제 유학 갔다 오신 교수님들이 계시죠. 영어 잘 하시고, 저는 사실 영어 그렇게 자신 있게 잘 하지 못합니다. 우리나라 말을 저는 잘 하고, 그래서 이제 학회에서 논문을 발표하거나 어떤 강연을 해야 된다, 그럼 열심히 연습해서 가는 거죠. 연습의 레벨을 어디까지 해야 되느냐? 어, 완벽에 가깝게 할 수 있을 정도까지 반복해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말로 하더라도 중요한 강연이라 하면 혼자서 발표 연습을 많이 하는 게 프로페셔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학년이 올라가면서 노트북 저장 용량이 부족합니다. 교수님들은 노트북 저장 용량이 부족할 때 어떻게 해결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외장하드를 하나 사서 사실은 여러 개를 갖고 있고요. 사실은 <laughs> 분실을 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좀 대용량 외장하드를 꼭 들고 다닙니다.
저는 클라우드 많이 써요.
음.
그 유료 요금제 구글에서 그래서 용량을 좀 크게 갖고 거기 이용 많이 하고, 두 번째는 저 원격 데스크탑을 어, 잘 쓰고 있습니다. 노트북은 거의 그냥 거쳐가는 거죠. 거기에 저장을 많이 안 하고 부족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학업과 공부 방법에 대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전공 공부를 효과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지, 또 지금부터 어떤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지 궁금합니다.
저는 가장 학생들한테 추천하는 게 하루 아침을 시작할 때 저는 학생들 최근에 많이 얘기하는 건데 저는 키워드를 검색을 하거든요. 정보보호, 뭐 개인정보보호, 그다음에 융합보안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최근 기사를 거의 매일같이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학교 공부, 고등학교 때 공부와 대학교 이후의 공부는 달라져야 되거든요. 대학교 이후 때부터의 공부 방법을 제가 설명할 텐데, 이 방법은 실제로 제가 효과를 많이 봤고 성장을 굉장히 잘 하는 학생들이 그 방법을 쓰고 있다는 거 저도 계속 보고 있는데, 어떻게 하냐? 이거 어떻게 하느냐? 대학교 이후부터는 첫 번째, 중요한 거 중요하지 않은 거를 수업 시간 중에 식별을 하고, 중요한 거는 차등을 두고 별표 표시를 해놓고, 두 번째가 이제 중요한데요. 그날이 지나가기 전에 그 수업 때 했던 중요하게 표시, 표시한 거 있잖아요. 그거를 머리에 각인이 되도록 자기 직전에 십 분을 투입해서 바로 십 분 후에 시험 보듯이 머리에 각인을 시킨다.
대학 시절에 공부 외적으로 꼭 해보라고 추천하실 만한 경험이 있으실까요?
아, 뭐 대학 시절에 가장 중요한 거는 그 협업하는 거.
음.
사실은 우리 학교에 있는 학생 제외하고 타 대학과의 뭐, 뭐, 뭐 공모전을 했더라도 기본적으로 우리 학교 학생들하고 하는 프로젝트들도 중요하지만 대외적 활동에 있어서도 좀 타 대학과 소통할 수 있는 자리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보안을 하려고 하면 사실은 뭐 누군가를 설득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사실은 근데 누군가를 설득하는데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는 것들을 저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우리와 다른 혹은 우리와 다른 대학과의 소통도 해보고 이제 여러 사람을 많이 만나면서 좀 사회생활에 있어서의 경험을 쌓는 것들을 추천을 합니다.
전 대학 시절까지가 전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는데 초, 중, 고, 대 포함해서 리더십을 키우는 어, 노력들을 해야 된다. 공부외적으로 그게 제일 중요하다. 이 얘기를 꼭 해주고 싶고, 리더십에는 굉장히 많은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금 홍준호 교수님 얘기하셨던 소통 능력, 공감 능력, 그리고 표현 능력, 봉사정신, 헌신 이런 게 포함되어 있고요. 이런 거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공동체에서 누군가를 위해서 노력하고 봉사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런 노력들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중재도 하고 어, 갈등도 경험해보고 또 누군가를 이끌어보기도 하고 뭐 그런 활동들이 전반적으로 필요한 거죠. 이게 왜 마지막이냐, 대학교 때가 사회에 나가면 어, 기회를 안 줘요. 그냥 딱 보여요. 이 사람은 리더가 될 수 있는 사람, 아닌 사람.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스트레스를 풀 만한 마땅한 취미를 못 찾겠어요. 교수님들은 평소에 어떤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푸시나요?
저는 말이 사실은 되게 많습니다. 교수가 되고 처음으로 이제 방에서 혼자서 말을 못하는 게 저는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누군가 대화하면서 뭐 새로운 것들을 뭐 같이 뭐 습득하면서도 이- 뭐 스트레스를 풀기도 하고, 사실 뭐 운동을 한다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는데, 사실은 <laughs> 제가 하는 운동은 저는 스트레스를 더 주는 운동이어가지고 <laughs> 정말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냥 빨리 푸는 거는 대화로 그냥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라고 느껴질 때 어, 땀을 흘리는 운동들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좀 긍정적으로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잠. 자고 나면 또 어, 어, 어제 고민했던 것들이 이미 다 좀 이렇게 희석돼서 어, 스트레스 강도가 되게 약해져 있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고, 이 두 가지가 저한테는 제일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
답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분들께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실까요?
그냥 고민이 있고 하는 것들이 있을 텐데 사실은 교수님들은 항상 그 여러분들하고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저희 학과 교수님들은 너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다 모두 그러시기 때문에 좀 많이 교수님들을 찾아와 주셔서 그냥 같이 상담하고 좀 같이 뭔가 음, 앞으로의 미래를 같이 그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우리 융합보안공학과 학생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얘기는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첫 번째 얘기해주고 싶은 건 시간의 가치를 알고 아껴서 쓰자. 두 번째는 어, 스스로의 잠재 능력을 좀 제대로 봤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우리 학과 학생들이 되게 우수한데 어, 제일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 스스로의 가치를 잘 모르고, 어떻게 보면 되게 겸손한데 어떻게 보면은 자기에 대해 잘 몰라서 어, 자기의 꿈이나 목표가 작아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더 큰 꿈을 꿔도 되고요. 그걸 위해서 계획 세우시고 노력하셔도 어, 충분히 이룰 수 있다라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컨텐츠에 흔쾌히 출연 결정해주신 교수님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